이른 아침부터 홍성에서 모인 우리, 오늘은 어떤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아하, 배추를 뽑으러 오셨군요. 이 배추들은 사회복지법인 수덕에서 우리 계룡시를 위해 후원해 주셨다고 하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능숙한 솜씨로 배추겉잎을 싹싹 떼어버려요. 이렇게 모아진 배추는 성인 발달 장애인들로 구성된 해밀교실 식구들과 함께 김장 김치를 만들 거랍니다. 다 함께 맛있는 김치 만들러 출동! 가져온 배추들은 열심히 날라서 예쁘게 변신.
앞으로 하지 말고 칼 이렇게 잡아. 잡고 정면으로. 콜?
어느새 각자 할 일을 알아서 척척하는 우리 복지사들 최고. 하루 동안 배추를 뽑고 절이기까지 맛있는 김장김치를 위해 밤이 되어서도 열심히 열심히. 절여진 배추를 깨끗이 씻어냈더니 예쁜 자태를 뽐내는 소중한 배추들.
어, 요거는 저쪽에 경북에 있는 어떤 스님이 어, 우리 김장할 때 떡해서 먹으라고 어, 후원해 주셨고, 그 다음에 여기 근처에 원호사 스님이 또 쌀을 주셨어요. 그래서 이거 가지고 오늘 김장하면서 음, 우리 해밀교실 장애인 해밀교실도 같이 먹도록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하나씩 들고 해야 돼요. 하나하나씩.
이렇게 하나씩 걷어. 하나씩 이렇게 묻혀주세요. 속에 하나씩 이파리 걷어서.
아.
맛이 어때요? 최고? 재밌어요?
네, 재밌어요. 처음 해봐요. 아이고 내 허리야. 아이고 내 허리.
엄청 잘하네요.
네.
처음이에요?
처음이에요.
근데 이렇게 잘해요?
네.
예쁘게 담가진 김치들을 꽉꽉 채워서 포장까지. 포장된 김치들은 해밀교실 가족들과 우리 지역의 소외된 이웃들을 위해 전달하였어요.
어르신! 네. 들어가도 돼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과 행복을 나누는 계룡시종합사회복지관. 나눌수록 행복합니다.